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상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이 5만원 선을 뚫고 내려가는 선에서는 이 과대 낙폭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수로 이 대응을 해도 이 되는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 폴란드 2차 계약이 다가왔다는 소식 때문에 매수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급등세가 잠시나마 나왔었지만요. 목요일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급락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이유 자체가 뭐 계엄 정국의 어떤 영향 때문에 폴란드 2차 계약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이런 의혹들이 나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쨌습니까? 장 막판에 이 낙폭을 모두 다 만회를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주가를 제자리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양봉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이 상승을 예측할 수 있는 흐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의 주가도 우리가 이 고점 대비했었을 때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매출이나 영업이익, 수주잔고적인 측면에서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현대로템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현대로템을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대응을 해야 또 수익을 확실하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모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우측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모두 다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 확률이 높은 이 대응 전략과 실시간 타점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제가 이 공유해드리는 이 정보를 통해서 이 수익 기회도 꼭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 11월 말부터 12월 사이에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있었죠. 자, 그래서 급락세가 나왔었고 이 바닥을 찍은 다음부터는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이 폴란드 2차 계약과 함께 불거졌었던 이 의혹들을 이 주가를 막판에 끌어당기면서 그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이래 투자자들이 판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현대로템의 차트를 조금 우리가 줄여서 한번 보시자면요. 결국은 이 작년 한 해 내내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런 상승하는 추세 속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나 이런 대량의 거래량들이 여러 번 포착이 되었었다라는 것이고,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포착이 될 때마다 나왔던 것이 바로 이 전고점을 뚫는 양상이었다라는 겁니다. 전고점을 뚫으면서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이평선적인 측면에서도 이 모두 다 우상향 추세 정배열을 보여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랬기 때문에 이런 약간의 급등 이후에 있었던 이 급락들, 그리고 횡보 구간들, 자, 이런 구간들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가라는 것이 영원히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어떤 내부, 외부적인 요인을 통해서 이런 급락세가 크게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큰 급락세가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결국은 이 수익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다. 수익의 크기를 결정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69,000원대까지 이 고점을 찍은 상황 속에서요. 지금 5만원대까지 떨어진 상황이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펴야 되느냐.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급락세가 나왔을 때 보시면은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급락세를 버티지 못하고 거의 한 낙폭이 30% 가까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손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상승 추세를 오랫동안 타고 가고 있는 종목이라 할지라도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게 약간의 급락세가 나오는 요런 구간들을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대부분 분들께서는 이 전고점을 뚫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죠. 물론 상승 추세 속에서는 그렇게 해도 됩니다. 하지만 하락 추세 속에서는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앞전에 이미 들어온 요런 대량의 거래량들의 이 평균 단가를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 근처까지 내려온다면은 이 세력들은 워낙에 많은 양의 주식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지켜야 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하락만 보여주고 다시 한번 더 재차 반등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이 5만원대를 뚫고 내려가는 상황 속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이 5만원대를 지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어제의 가격대를 지켜내는 상황 속에서 보시면 5만원대를 지켜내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 지금도 54,900원 정도까지밖에 올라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 매수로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또한 이 금요일에 나온 기사를 좀 보시면은 이 방사청 쪽에서도 이 폴란드와의 무기 계약이 전혀 문제가 없다. 단지 1차 계약과 비교했을 때 2차 계약 쪽에서는 현지 생산 등의 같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논의를 조금 더 할 뿐이다 라는 이런 내용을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수주잔고가 이 19조 가까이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매출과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주가는 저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단순히 우리가 무슨 계엄 정국이라든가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했던 내 이야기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갑작스럽게 이 종전이나 휴전을 해버리면 어떡하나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로템이 너무나도 장기간 동안에 상승했던 모습, 그리고 어떤 기대감만으로만 상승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적을 통해서 보여줬었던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올라갔다는 점은 분명히 지금이 매수 타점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뭐 급락세가 워낙에 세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저점이라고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시는 게 좀 어려우실 수가 있죠. 분명히 우리가 매수한 이후에 이 보유 전략도 잘 가져가야 될 것이고 매수 매도 모두 다 이 타점 정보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전략과 타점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대로템을 뭐 상승 초기부터 작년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이 추천 종목으로 넣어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수익 내실 때까지 타점 정보를 모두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충분히 현대로템도 이 기대 이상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이 추천 종목으로 넣어드렸던 종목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늘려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매매 내역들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종목 정보들은 대부분 다 이 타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은 어떤 뉴스라든가 기업 분석 정보가 아니죠. 이 최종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핵심 정보라고 할 수 있는 이 타점 정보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또한 여러분들께서 이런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급락했던 순간에 이 세력의 평균 단가 부근 혹은 그 평균 단가를 깨고 내려가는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이 대응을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대응해야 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확률이 높은 타점 정보를 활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수익의 크기가 커지는 것이겠죠. 또한 이런 대응해야 되는 시점에 이 타점 정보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야지 역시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대로템과 관련된 이 타점 정보들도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로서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을 활용하고 있고, 또 문자 답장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타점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5만원대까지 떨어져서 지금 현재도 5만원 부근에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현대로템인데, 현대로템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부터라도 현대로템의 매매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내보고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타점이나 대응 전략 고민하지 마시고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010-8182-6224 번호로 자, 현대로템의 뒤 두 글자 이 로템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현대로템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 핵심 타점 정보를 모두 다 실시간 정보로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올바른 대응도 해보시고 이 가격 변동에 따라서 대응하시면서 이 수익까지 꾸준하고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매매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또 수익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수익 확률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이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이 구독이라고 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 스윙 종목, 당일에 빠르게 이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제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그리고 제 20년 실전 매매 기법의 이 완전판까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 정보 같은 경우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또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왼쪽 내역에서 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이 도래한 종목을 이 분할 매수로 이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이 주식 화면을 볼 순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한 달에 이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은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윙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스윙 또는 숫자 2라고 문자 문의해 주시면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 하루 안에 매수와 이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왼쪽 내역을 보시면요, 주로 오전 중에 빠르게 1, 2회 매매로 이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전에 한두 시간 정도 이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자, 매일 한 종목에서 이 두 종목 정도를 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단타 또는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확실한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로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세력 또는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보안 문서가 등장을 했네요. 제가 20년 실전 투자를 하면서 이 투자의 어려움을 겪으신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종목 정보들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자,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 매매 실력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매매 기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매매 실력을 쌓는 데 있어서 이 지름길로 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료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의 의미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직접 받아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상우 대표의 매매 기법 자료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기법 또는 숫자 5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중 하루에 딱 한 분씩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하면서 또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에 정말 많은 주식 유튜브 영상이 있고요. 또 수많은 전문가들과 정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여정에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정보들이 이 수익에 한 줄기 빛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